자, 제 11경기 홍용암삼, 금년 나이 7살, 주특기 밀치기를 하고 있고요. 뿔 모양은 옥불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경기장으로 돌아오고 있는 홍용암삼. 자, 이에 대응하는 청 싹쓸이, 원래 나이 11살, 주특기 밀치기를 하고 있고요. 뿔 모양은 노고지리 뿔을 가지고 있습니다. 원래 나이 11살. 자, 경기장으로 들어오고 있는 싹쓸이. 자, 경기장으로 들어오고 있는 용암삼과 싹쓸이, 싹쓸이와 용암삼. 자, 우렁찬 울음을 터뜨리며 도는 싹쓸이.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용암삼 붙었습니다. 용암삼과 싹쓸이. 자, 뿔치기 밀어붙이는 싹쓸이, 싹쓸이, 싹쓸이. 자, 싹쓸이 할 건지 이름 그대로. 자, 용암삼도 만만찮은 소입니다. 자, 용암삼과 싹쓸이, 이번 경기가 주목되는 경기입니다. 제 11경기. 용암삼이냐 싹쓸이냐, 밀치기와 뿔치기를, 둘 다 밀치기입니다.
오늘 화이팅! 많이 떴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예, 좋아요, 구독, 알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밀치기 하는 용암삼, 양송암삼. 자, 예, 대응을 하고 있는 싹쓸이, 툭툭툭툭툭 날려보는 용암삼, 슬쩍 다가서는 싹쓸이. 자, 아하, 이상합니다. 용암삼이. 자, 떨어졌습니다. 이런 상태가 좀 이상합니다. 아, 갑니다. 이상합니다. 용암삼이. 용암삼과 싹쓸이. 아, 용암삼과 싹쓸이. 자, 다시 붙어보는 용암삼. 자, 방향을 틀려고 했던 싹쓸이. 용암삼과 싹쓸이. 분위기가 이상합니다. 아, 이상합니다. 용암삼과 싹쓸이. 자, 툭툭 던져봅니다. 툭툭 찔러보는 싹쓸이. 자, 밀치기를 하려고 했던 용암삼, 용암삼 밀치기. 자, 큰 데미지는 없습니다. 서로 간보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어떻게 전개, 아, 방향을 틀어보려고 했던 싹쓸이. 싹쓸이, 용암삼. 자, 경기 초반입니다. 1라운드 초반이에요. 자, 밀치기. 아, 자세를 아주 낮게 낮추고 싹쓸이 덜치기를 해봤던 싹쓸이. 아, 싹쓸이가 기술이 대단한 것 같아요. 자세를 탁 낮추면서. 자, 방향을 슬쩍 틀었던 용암삼, 용암삼, 용암삼 밀치기, 뿔 그려서 밀치기 하는 용암삼.
뿔 그려서 밀치기 했던 용암삼. 아, 두 소 다 기술이 상당한 것 같습니다. 자, 방향을 트는 싹쓸이, 싹쓸이와 용암삼. 자, 어떻게 될지. 자, 방어 자세를 취하고 있는 두 소, 두 소. 자, 툭툭 머리를 좌우로 날리는 용암삼, 용암삼. 자, 상황이, 자, 툭툭 들어가는, 아, 싹쓸이, 싹쓸이 방향을 틀면서 공격을 해봤던 싹쓸이. 야, 왼쪽으로 방향을 틀면서 공격을 해봤던 싹쓸이. 자, 뿔을 좌우로 흔들어보는 용암삼, 용암삼. 자, 방향을 순발적으로 틀었던 용암삼. 자, 시청자 여러분, 여기는 좋아요. 여기는 청도 소싸움 경기장입니다. 야, 이게 후반전 되니까 말이 안 됩니다. 자, 싹쓸이와 용암삼, 싹쓸이와 용암삼, 상황이 어떻게 될지, 전개가 어떻게 될지. 자, 밀치기 하는 용암삼, 용암삼. 자, 밀치기 하는 싹쓸이, 싹쓸이. 자, 못 감아. 아, 자세를 낮추는 싹쓸이. 야, 아주 낮게 무릎을 굽히면서 자세를 낮췄던 싹쓸이. 자, 양측소 아직까지 어떻한 데미지는 없습니다. 싹쓸이와 용암삼. 자, 살금살금 밀치기 하는 용암삼, 밀어붙이는 용암삼. 자, 용암삼. 방향을 틀면서 밀치기를 해봤던 용암삼. 자, 이에 대응했던 싹쓸이. 자, 싹쓸이 할 것이냐, 싹쓸이 질 것이냐. 자, 1라운드 시간이 다 돼갑니다. 자, 밀치기 하는 싹쓸이, 밀치기 하는 싹쓸이, 싹쓸이, 싹쓸이. 이에 대응하는 용암삼, 용암삼. 방향을 틀면서 뿔치기, 용암삼. 야, 방향을 틀면서 대받아쳤던 용암삼. 자, 1라운드 넘었습니다. 1라운드 넘었어요. 용암삼과 싹쓸이. 자, 방향을 트는 싹쓸이, 싹쓸이, 싹쓸이. 1라운드 넘어섭니다. 밀치기, 뿔치기 하는 싹쓸이. 이에 대응했던 용암삼. 용암삼도 대받아 쳤습니다. 자, 대받아 친 용암삼. 자, 다시 밀치기 하는 싹쓸이, 싹쓸이. 싹쓸이가 밀치기를 해봤습니다. 밀어붙였던 싹쓸이.
싹쓸이 용암삼, 아, 싹쓸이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제11경기 청 싹쓸이로 승리로 끝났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기는 청도 소산 경기장입니다.